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홍옥을 적심을 하려고 해요. 얘가 지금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나 있을 때 적심을 해서 심으면은 몸살 없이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적심을 하려고 합니다. 이 속에 보면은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두면은 밑에 있는 애들이 햇볕을 잘 못 받아서 잘 못 크거든요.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목대가 길어져 가지고 이렇게 적심을 해주려고 합니다. 키 큰 순서로 했어요. 요 밑에서는 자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얘가 지금 키도 너무 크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잎장을 한두 개씩 놔두고 잘라주면은 그러면 자구가 잘 올라오는데요. 그렇게 하면 또 너무 짧아져 가지고 또 몇 개는 그렇게 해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두 칸 정도 잎장을 남겨주고, 근데 잎장이 끝에만 있는 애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얘는 이렇게 모아서 수형을 잡아 주었고요. 그래도 아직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이거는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냥 놔두면 얘가 살이 워낙 연하다 보니까 깍지가 요런 걸 좋아해요. 새로 나오는 뿌리 또는 새로 나오는 잎장. 그래서 이제 요 실뿌리는 제거를 해줄 거랍니다. 그래서 오늘 적심한 얘들은 요 화분에다가 심어 주려고 해요. 소쿠리 화분인데 청자 같은 느낌이 나서 너무 예쁘답니다.
나중에 홍옥이 그리고 빨갛게 물들면 얘하고 색깔이 대비가 돼서 예쁠 거예요. 지금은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좀 그렇지만. 깔망을 깔고요. 굵은 마사를 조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배합토를 넣어주고요. 이제 심어줄 건데요. 키 큰 아이부터 심어줄 건데, 만약에 방사형으로 심을 거라면 이렇게 키 큰 아이를 가운데다 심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저는 방사형보다 이제 앞뒤가 있게 그렇게 키울 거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 밑에 있는 잎장들을 다 떼고 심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뿌리가 아직 얘가 튼튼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자꾸 빠지고 넘어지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요 밑에 잎장을 일부러 그렇게 해줄 필요는 없겠지만 밑에 있는 잎장이 흙에 묻혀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키 순서대로 이렇게 꽂아주는 거죠. 저는 뒤에는 키가 크게 하고 이제 앞쪽으로는 키가 작게 그렇게 심으려고 한답니다. 이렇게 잎꽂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수관이 가는 애들은 말릴 필요가 없거든요. 바로 적심을 해서 이렇게 꽂아줘도 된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물은 한 이틀 정도 24시간 지난 다음에 2, 3일 후에 주는 게 좋겠죠. 공간이 충분해서 이제 사방으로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시는 분들은 굳이 적심을 할 필요가 없겠죠. 저도 그렇게 늘어지는 수형을 좋아해 가지고 그렇게 키우려고 했는데 이제 걸이대가 좀 비좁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두 화분을 만들었답니다.
다음은 이 화분에다가 얘를 심어줄 거랍니다. 적심해 놨던 애인데 이렇게 뿌리가 잘 났거든요. 예쁜 화분에는 좀 예쁜 애를 심어줘야 되는데, 네, 제가 좀 화분 숫자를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새 아이들을 지금 못 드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그래서 이제 얘들도 언젠간 예뻐지겠죠? <laughs> 그럴 것을 기대하면서, 얘도 목대가 좀 생기는 애라서 조금 깊이 심어주려고 한답니다. 네, 그래서 마사를 좀 더 넣고요. 이제 위쪽으로는 뿌리가 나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는 조금 고운 흙을 넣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두 개를, 자, 이렇게 약간 마사가 좀 적죠. 이쪽에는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심어놔도 목대가 올라오는 아이기 때문에 위로 쑥 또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미니분이지만 이렇게 롱분에다 심어주고 있는 거랍니다. 복토를 해줍니다. 마사로.
이렇게 약간 눌러주면서 해야 돼요. 왜냐하면 뿌리가 짧기 때문에 여기 마사를 계속 채우게 되면 얘가 위로 올라오거든요. 뽑히고 잘 이렇게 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네, 얘가 분갈이가 이렇게 끝났답니다. 얘는 미니토끼라는 아이인데요. 들여온 지 꽤 됐는데 분갈이를 안 해주고 여기다 놔두고 비를 맞추게 했더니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얘가 군생인지 합식인지 아직 몰라요. 이제 첫 분갈이여서 들여오고 한번 보면은 군생이네요. 자, 그래도 뿌리 건강하죠? 네, 뿌리 건강하네요. 요 속에 자구도 또 달고 있어요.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이제 굵은 뿌리 위주로 남겨두고 이렇게 저는 이제 얘는 지금 뿌리가 여기까지니까 좀 많이 잘라주긴 해야 되겠죠. 이렇게 더 많이 잘라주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많이 잘라주면 얘가 흔들리고 잘 심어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주려고 한답니다. 네, 이제 백사로 이렇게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지금 이게 화분이 백자처럼 분청사기 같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뽀얀 화분이어서 네, 이렇게 마사 색깔도 백사로 맞춰주었답니다.
가운데로 조금만 넣어주고요. 아무리 모으더라도 얘들이 이렇게 통통하기 때문에 아래쪽까지 꽉 찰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가 완성되었답니다. 방울복랑, 얘는 여름에 적심해서 왜 심어줬던 애인데요. 제가 <laughs> 뿌리도 내리기 전에 화분을 깨트렸어요. 떨어뜨려서. 그래서 오늘 다시 다른 화분에 심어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두 개라서 이렇게 묶어서 수형을 잡아서 심어주려고 한답니다. 네, 화분은 이런 화분이에요. 깔만 깔고 굵은 마사를 넣었고요. 이제 얘를 넣고서 그리고 배합토를 넣어줄 건데요. 얘는 좀 물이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애거든요. 키울 때. 그래서 마사 비율을 조금 덜 섞었어요. 얘는 그래서 얘는 마사 70대 배양토 30 비율로 이렇게 심어준답니다. 재활용 백사라서 좀 여러 가지가 섞였답니다. 네, 이렇게 분갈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 분갈이한 화분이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